할렐루야. 오늘 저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중보기도와 일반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중보기도와 일반기도. 제가 기도란 무엇입니까? 우리 성도님들 영혼의 호흡입니다. 큰 소리로 한번 외쳐봐 주시죠. 기도란 무엇입니까? 영혼의 호흡입니다. 우리 영혼이 호흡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사람이 숨을 안 쉬면 죽는 것처럼 영적으로 기도하지 않으면 죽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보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본문 말씀이시죠. 하나님이 요나에게 복음을 증거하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제 압제 속에 있었을 때, 아, 일본 사람 싫어요. 내가 어떻게 일본 같은 나라, 우리를 압제하는 저 나라 가서 복음을 증거하겠습니까? 라고 도망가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요나는 배를 타고 하나님의 사명을 저버리고 도망가는 길에 큰 태풍을 만나죠. 그리고 제비를 뽑자 이 환난이, 고난이 요나 때문에 다가온 것을 사람들이 알게 되었고요. 드디어 요나가 물속에 빠져서 죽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요나를 죽이지 않습니다. 큰 물고기가 요나를 잡아먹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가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왜 기도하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난 다음에 고난이 다가옵니다. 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죠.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도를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야훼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습니다. 자, 이 절의 기도 핵심은 무엇입니까? 환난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기도란 무엇입니까? 위급한 상황에서 기도하면 주께서 우리의 음성을 귀를 쫑긋 기울이시고 들으십니다. 너희들이 말한 모든 것 그대로 내가 행한다고 주님 말씀하셨거든요. 환난 중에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를 구원하리라. 시편 말씀은 약속하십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맞이했을 때 환난이나 고난을 당한 분이 계십니까? 우리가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하는 것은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종국적으로 뭐를 일으켜 세워요? 소망에 이르는 하나님의 뜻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요나 선지자가 자신의 기도를 어떻게 마무리하고 있을까요? 구 절 보시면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먼저 하나님께 하시는 말, 말이 있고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또 하는 말이 있습니다. 먼저 자기 자신에게 하는 다짐을 보겠습니다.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뭐를 드려요? 제사를 드립니다. 두 번째, 내 서원을 주께 어떻게 하겠습니다? 갚겠습니다. 환난을 당하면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목소리로 제사, 오늘날로 치면은 예배 드리면 됩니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감사로 예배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예배를 드릴 때 감사로 드리는 예배를 너무나 기뻐하십니다. 지금 이 뱃속에 요나가 갇혔을 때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그 무기가 뭐였냐면 감사기도예요. 아니 지금 고래 뱃속에 들어가가지고 물, 물고기 뱃속에서 죽을지도 모르는데 어찌 감사가 나오겠습니까? 예배의 가장 중심은 무엇인가? 감사입니다. 예수 십자가 나를 위해 죽고 예수님 부활하신 거 감사합니다. 성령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나 같은 죄인에게 성령 부어주시고 능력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게 예배의 핵심입니다. 감사로 예배 드리는 자들은요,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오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저와 여러분들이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렸으면 참 좋겠습니다. 두 번째, 자기가 다짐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서원, 약속한 게 있는데 안 지킨 게 있다면 회개합니다. 그 서원을 갚겠습니다. 요나는 선지자예요. 선지자는 마땅히 복음 증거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거역한 것을 회개한다라는 것이죠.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회개할 때 은혜가 임합니다. 시작. 회개할 때 하나님과 약속한 것은 지킬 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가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 다짐한 것, 내가 감사함으로 예배드릴게요. 하나님 서원한 게 있는데 내가 약속한 거 안 지켰으면 회개합니다. 약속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그가 깨달은 것을 구 절 후반부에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구원은 어디에 속해 있어요? 야훼께 속했다라는 것. 오늘 아침에 나와서 우리가 부르짖을 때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모든 구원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나의 구원이 어디서 올고 내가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니 천지를 창조하신 야훼로부터라고 시편 기자는 백이십일 편에 기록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눈을 들어서 도대체 나를 누가 도와줄까? 어디서 나를 구원해 줄까? 천지를 만드신 야훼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세상 의지하지 말고 사람 의지하지 말고 인맥 의지하지 말고 내가 갖고 있는 명예 재물 의지하지 마시고 이천이십이 년도 하나님만 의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요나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 기도는 왜 기도가, 그러니까 이, 이 고난이 왜 왔는지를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 고난이 나의 죄 때문이다. 하나님 나에게 명령하셨는데 그 명령을 지키지 않았다. 그럼 왜 왔는지 문제를 파악해야 됩니다. 죄로부터 고난이 다가올 수가 있고요. 사탄, 마귀죠. 이게 이제 단수입니다. 두 개는 똑같은 말이고요. 아, 이 밑에서 이 종노릇하는 영적인 이 조직이 있어요. 마귀 사탄이 리더라면은 그 밑에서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 이걸 우리 귀신이라고 그러죠. 귀신은 복수입니다. 그래서 귀신들.
이 만약 영적인 전쟁 때문에 마귀가 이게 공격하는 거다. 그것 때문에 내가 고난에 빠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는요, 이 고난이 하나님의 뜻일 수 있습니다. 철저히 세 가지 중에 왜 이 고난이 다가왔는지를 한번 바라봐야 됩니다. 요나는 죄 때문이죠. 자, 사랑하는 성도님들, 만약에 내가 고난을 당했는데 죄 때문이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회개하면 됩니다. 이 회개할 때 하나님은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용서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만약 마귀가, 귀신들이 우리를 공격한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한번 따라해 볼까요? 대적기도. 예수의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면 마귀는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들이 하나님께 순복하라, 순종하라는 거예요. Submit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하나님께 복종하면은 그 다음에 마귀가 떠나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마귀는 떠나갑니다. 하나님 앞에 말씀 듣고 기도하고 이 순종이죠. 그러면서 마귀를 대적할 때 마귀가 떠나갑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만약 우리가 이 고난 가운데 허덕이고 있다. 이것이 귀신들의 공격이다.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어저께 배우셨죠? 따라해볼까요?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의 보혈, 성령의 권능, 하나님의 말씀, 이 무기를 가지고 마귀를 쫓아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이게 만약에 고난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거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뜻이라면은요, 이게 제일 어려워요. 같이 한번 크게 따라해 보시죠. 기다림. 기다리면서 끊임없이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 인간의 생각하고 틀립니다. 더 넓고 깊고 위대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 고난이 하나님 주신 것이라면 참고 인내하면서 기도하면 언젠가, 따라해 보시죠. 하나님의 때에 고난이 물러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은 환난은 인내를 낳고, 이제 참고 기다리는 거죠. 인내는 연단을 낳아요. 연단은 우리나라 말로 어려운데 영어로는 캐릭터, 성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고난을 당하면 인내하고 인내하다 보면 내 성격이 좋아지는 거예요. 옛날에는 조그만 시험도 에이 나 하나님 안 믿어요 이러는데 인내하고 인내하다 보니까 내가 점점 점점 성품이, 캐릭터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으로 변화된다라는 것이죠. 아, 여기 비밀이 있었구나. 내가 너무나 모가 많이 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정을 가지고 내 모난 부분을 두들기고 하나님께서 부셔뜨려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제자로 만드는 과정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하는 것은 인내할 수 있고요, 기다릴 수 있고, 내 성품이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고, 전국적으로 이 성품이 주님을 닮아가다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이 이룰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의 고난은 장차 다가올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
영어 성경에는요, 비교할 가치도 없다. 내가 지금 고난을 당하면 장차 다가올 소망과 영광과 믿음과 축복과 하나님이 나를 영화롭게 하시는 놀라운 예비된 축복들이 있는데 비교할 가치 정도 없을 정도로 위대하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아침에 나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이렇게 불러서 예배드리는 것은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미리 아셨기 때문에 우리를 택해서 부르셔서 이곳에 모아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예정해 주셨기 때문에 구원받은 백성으로 만들어줬다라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하나님 부르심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고 참고 인내하면 결국 저와 여러분들을 영화롭게 해주시는 축복의 길이 열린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요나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도대체 이 문제가 어디서 비롯된 것인가 철저히 분석해 보시고, 그 다음에 죄를 졌으면 같이 해보시죠. 회개하면 됩니다. 만약에 이것이 사탄의 공격이라면 대적기도하면 됩니다. 시작. 대적기도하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뜻이라면 조금 더 인내하고 기다리면 내 모습이 점점 예수를 닮아가고 전국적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는 시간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하나님께 지속적으로 감사로 제사 드리시고, 서원한 게 있으시면 갚으시고, 약속한 게 있으면 갚으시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요, 구원은 나에게 있다 말씀하시고 우리들을 축복해 주실 줄 확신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기도란 무엇인가? 기도는 영적인 호흡인데요. 우리 한번 교재 칠 페이지 보시면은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가 구할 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 우리가 어떻게 해요? 듣는 행위다. 그래서 기도는 모놀로그, 나 혼자 주여 주옵소서 주옵소서, 이게 기도가 아니라 기도는 dialogue, 대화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쌍방간의 소통입니다. 기도는 혼자서 내가 이렇게 축복받게 도와주세요, 뭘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거 어린이 같은 기도죠. 근데 조금 더 성숙한 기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기도를 통하여 내 마음속에 말씀해 주시면 이 말씀을 듣고 하나하나 하나님이 원하는 길로 걸어가는 것, 이것이 기도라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삼십사 편에 보면은 너는 야훼께 구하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다, 이런 말씀이 나오고요. 뿐만 아니라 십일 절에 보면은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게 어떻게 해요? 내 말을 들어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이게 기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일방적인 독백이 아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쌍방간의 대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입니다. 성경에 보면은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에 모세가 친구가 이야기하는 것 같이 야훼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어떻게 했어요? 말씀했다라는 거예요. 친구랑 대면하듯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과 말씀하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가능해요? 기도를 통하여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시간마다 순간마다 때마다 문제가 다가올 때에 하나님과 대화함으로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정답을 주님으로부터 음성으로 듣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모든 문제의 열쇠와 해답은 하나님과 기도할 때 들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다리가 있습니다. 이 다리만 건너가면 주의 음성을 늘 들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럼 이제 오늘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목사님, 내가 여태까지 기도해 왔고 앞으로도 기도해야 되고요. 기도가 우리 생활의 일 순위인데 왜 기도해야 됩니까? 기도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입니까? 열 가지를 짧게 짧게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국가와 민족이 회복되기 원하시면 아멘 해볼까요? 이제 대선을 앞두고 하나님이 나라가 점점 점점 어려워질 수도 있는데 우리가 기도하면, 중보기도하면 이 나라가 민족이 회복됩니다. 과연 그런지 성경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읽어봐요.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어떻게 해요? 고칠지다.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도 고치래. 그러니까 이 죄 문제가 있으면 응답을 받을 수가 없어요. 누누이 강조하지만 하나님이 위에서 쏟아주는 축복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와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빗물을 받는 그릇이 있어요. 이게 가만히 두면은 그 은혜와 축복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근데 웬일입니까? 여기 뚜껑이 있어가지고 뚝 하고 이 내 그릇에, 영적인 그릇에 막혀져 있으면 아무리 하나님이 축복을 부어주셔도 받을 수가 없어요. 이 뚜껑이 무엇인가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죄. 죄예요, 죄. 하나님이 지금도 해답 주고 은혜 주고 축복 주기 원하는데 죄가 나를 가로막고 있으니까 하나님과 내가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없는 것이죠. 죄 문제, 기도 응답을 방해하는 가장 큰 요소예요. 하나님 축복을 막는 가장 큰 이, 이, 이게 질병입니다. 이거 어떻게 고칠 수 있겠습니까? 한번 따라해 볼까요? 겸손히 낮아져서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이 듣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줄 뿐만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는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 땅을 고쳐주신다라는 거예요. 아니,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면 전 세계가 코로나 때문에 신음하고 있는데 주님께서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듣고 누구든지 겸비하여 낮춰서 내게 간구하면 내가 그 기도를 듣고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치리라. 우리가 오늘 한 이삼백 명이 모여서 예배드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코로나십구를 고치는 역사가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나의 죄를 놓고 회개해도 용서해 주시고요. 우리가 나라와 민족의 죄를 놓고 기도해도 용서해 주시고요. 우리 교인들끼리 인간이다 보니 왜 죄를 안 짓겠습니까? 서로의 죄를 위해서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면 용서해 주십니다. 어머니 아버지가 인간이니 어찌 죄를 안 짓겠습니까? 자녀가 부모의 죄를 놓고 기도하면 용서해 준다라는 것이죠. 부모가 자녀의 죄를, 목회자인 제가 어찌 죄를 또 안 짓겠습니까? 나도 인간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연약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영광에 이를 수 없는 존재가 우리 같은 존재죠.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었었어요. 그런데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죄사함, 곧 구원과 구속이라는 은혜를 받은 거 믿으면 아멘 해볼까요?
여기 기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임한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주께 기도하는 이유는 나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조국과 민족까지, 나아가 온 세계까지 죄사함 받고 이 땅이 치유되는 역사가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단 일 분이라도 나라 민족을 위해서 간절히 눈물을 뿌리며 기도하시면 그 은혜가 우리 마음속에 새겨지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이야기해요. 받는 것보다 무 어떠한 자가 더 복이 있다고요? 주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래서 기도도 나에게 주시옵소서 내가 받겠습니다 라는 기도보다도 나라를 위하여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중보 기도라고 어제 배웠습니다. 꼭 기억하시고요. 두 번째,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가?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범사에 주님의 뭐를 받을 수 있어요? 인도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교회에서 나눠드린 볼펜을 꼭 갖고 오시고요. 거기 두 번째다가 가로친 데다가 인도, 칸이 좀 작지만 인도라고 한번 적으시면 됩니다. 우리 시편 이십오 편 일 편 과연 그런지 성경에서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야훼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보나이다. 주님 나를 우러러보니 인도하옵소서. 사 절 오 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야훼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어떻게 해요? 기다립니다. 주여 나를 지도하시고 인도하소서. 그러므로 우리의 리더는요, 김영근 목사도 아닙니다. 제가 담임 목사지만 저도 여러분의 리더가 아닙니다. 우리의 리더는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이 교회는 성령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믿으면 아멘 해볼까요? 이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십니다. 이 교회의 몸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렇죠? 우리는 그 밑에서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일을 하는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내가 범사의 주의 인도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은 낮은 모습으로 하나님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예배드립니다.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어디로 가야 됩니까? 기도하면 반드시 우리의 지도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옳은 길로 인도한다라는 것이죠. 너희들은 그러므로 리더가 되려고 애쓰지 마라. 오직 리더는 한 분, 예수님이라고 성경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분께 리더십을 이양하시고 그분이 우리의 모든 리더가 되심을 입술로 선포하시고 그분의 지도를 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리드라고 하는 것은 라틴말 레단에서 나왔는데요, 이끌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리더십에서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우리를 이끄는 리더가 누구냐는 것이죠. 근데 우리 예수님은 적어도 저 여러분들을 강압적으로 너네 안 그러면 죽여 막 이렇게 이끄시는 분이 아니라 섬김의 리더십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온 목적이 무엇인가? 대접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너희들을 위하여 내 생명을 대속물로 주기 위함이라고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이하에 이야기합니다. 우리 주님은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러 오셨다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 삶에서 적용해 보겠습니다. 목회자는 뭐 하는 사람들인가? 섬기는 사람입니다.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재직은 뭐 하시는 분들인가? 섬기는 분들입니다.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누구 닮으려고? 예수님 닮으려고. 누구 행동을 똑같이 따라하려고? 예수님 따라하려고. 그러면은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로 섬기는 교회가 되고 더 아름답고 축복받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각 가정에서 아버지는 어떤 사람인가? 권위가 있습니다. 가장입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아내와 자녀들을 섬기는 자가 리더가 된다고 얘기를 하죠. 섬기는 마음 끝까지 잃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리더십이라고 할 때요, 하나님이 우리 리더가 된다라는 거. 그렇다면 우리도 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본받아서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모습으로 낮아지는 것, 이게 리더십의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왜 기도하는가? 기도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같이 한번 잠언서 십오 장 팔 절을 읽어봐요. 시작. 악인의 제사는 야훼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신다. 악한 자가 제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은 미워하십니다. 그런데 정직한 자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하고 깨끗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자, 구별된 자들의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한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성경은 정직한 자의 기도가 하나님 마음을 너무나 기쁘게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 때문에 정직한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기도를 드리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면은요, 동서사방팔방에서 하나님께서 일꾼을 보내주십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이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한 일꾼을 보내주셔서 라고 간청하라는 것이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순복음 금정교회 하나님이 원하는 일꾼들을 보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일꾼을 보내실 때는요, 그를 하나님께서 섬기는 자들의 사랑을 보고, 아, 예수 먼저 믿는 분들이 이렇게 믿는구나 라고 따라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들도 우리 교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꾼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천국 가신 하용조 목사님의 말씀이 기억합니다. 우리 교회는, 온누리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어떤 누구든지 우리 교회에 왔을 때 능력이 있고 은사가 있고 섬기고자 하는 마음이 있고 구원의 확신이 있으면 누구나 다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해서 새로운 신자들이 어떤 은사가 있으면 그 은사를 펼칠 수 있도록 장을 열어준다라는 것이죠. 아, 내가 우리 교회 먼저 다녔는데 오래 다녔, 이런 개념이 아니라 누구나 와서 일꾼 될 수 있도록 일자리를 내주는 것, 이것을 우리는 은사 배치 내지는 성령의 사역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교회도 앞으로 새신자가 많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그분들이 왔을 때 일꾼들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앞길을 열어주고 저 여러분들이 도와주는 것, 우리의 몫인 줄 믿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예수님의 본을 따르기 위해서입니다. 답을 한번 본이라고 적어보시죠. 예를 들면요, 말씀 한 두 개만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 같이 읽어봐요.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니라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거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우리 주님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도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봐요. 시작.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다. 우리 예수님은요, 밤새도록 기도하셨어요. 철야 예배죠. 우리 예수님은 새벽 미명에 일어나서 기도하셨어요. 새벽 예배죠. 우리 주님이 철야 예배, 새벽 예배, 시간마다 순간마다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셨기 때문에 그 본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 여섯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성령의 능력을 얻는 가장 확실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올해 우리 순복음금정교회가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소서라는 표로 달려갑니다. 성령의 능력받기 원하시면 아멘 해볼까요? 기도 외에는 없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빌기를 다음에 기도가 끝나자 모인 곳이 진동합니다. 성령 충만함 받습니다. 그리고 목사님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했다고 얘기합니다. 우리 교회도 이런 축복이 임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마치고 기도할 때 천지가 진동되고 성령 충만함 받고 우리가 오늘 하루 동안에 예수 말씀을 증거할 때 우리 주변에 예수 믿는 자들이 늘어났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능력을 얻는 지름길이라는 것이죠. 뭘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자, 일곱 번째, 귀신 쫓아내기 원하시면 아멘 해볼까요? 이 기도로 떠나갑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유명한 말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가 없다. 다른 성경은 기도와 금식 외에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성도님 중에서 금식하는 분들 계실 것입니다. 기도하고 금식하면 마귀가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금식기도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 마귀의 흉악한 결박을 무너뜨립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사탄이, 마귀가, 귀신들이 우리를 공격한다. 그러면 바로 이 기도로 대적할 수 있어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안 나갑니다. 금식하며 기도하면 마귀는 반드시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는 목사님은 일 번, 이 번, 삼 번 내가 지금 고난을 당하면 뭔지 모른다. 그럼 다 한다라는 거예요. 회개하고 대적 기도하고 주여 내가 기도하면서 계속 기다릴 테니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세 가지를 다 할 때 자기는 응답받는다. 이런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해도 좋고요. 어쨌든 내가 이게 만약에 영적인 전쟁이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요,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아프신 분들 치료 안 받기 원하시면 아멘 해볼까요?
병든 자들을 온전하도록 돕는 일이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큰 소리를 읽어봐요. 시작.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함을 받으리라. 자, 여기서요, 믿음의 기도가 병든 자를 구원하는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몸이 아픈 것, 그죠? 이것도 우리가 병입니다. 그런데 영적으로 병든 게 있거든요. 그 영적인 병든 것이 죄 때문에 비롯돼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는다 그랬거든요. 대부분의 영적인 병은 욕심 때문에 나타나요. 왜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이 간음합니까? 한 아내, 한 여자, 한 남편으로 만족해야 될 텐데 만족을 못하는 거예요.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죄가 나죠. 하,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이거든요. 그러니까 육신이 아픈 병도 병이지만 영이 아픈 것도 이것도 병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병 낫기를 원하는가? 기도하라는 것이죠. 믿음의 기도는 병을 치료하고요, 영적인 병을 치유하고요, 죄를 물리칠 수 있는 힘이 기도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눈에 보이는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죄, 바이러스, 이런 영적인 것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해서 다 쫓아내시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눈에 보이는 질병, 죄, 내 내면의 상처들, 이거 기도할 때 치료함 받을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하기 원하시면 아멘 해볼까요? 역시 기도예요, 기도. 우리 요한 일서 오 장 십육 절 읽어봐요. 시작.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않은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뭘 줘요? 생명을 줍니다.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즉 우리가 기도하면 저 사망에 이르러서 죽을 수밖에 없는 지옥 가는 영혼도 살릴 수 있는 능력이 기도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 오만 번 응답받은 위대한 주의 종이 있습니다. 이 조지 뮬러 목사님이 주변에 있는 친구들에서 기도했는데 두 사람은 그들이 예수를 믿었어요. 한 사람은 예수 믿기 방금 전에 예수를 믿고 그분도 구원을 받았어요. 그런데 친구 하나가 예수를 안 믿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고 조지 뮬러 목사님 돌아가셨거든요. 웬일입니까? 얼마 안 있다가 이 조지 뮬러 목사님의 기도가 응답받아서 그 한 명까지 구원받았다라는 것이죠. 기억해야 될 거, 구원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아멘. 우리 인간은 하나님 이분을 구원해달라고 끝까지 기도하면 언젠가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이 내린다라는 것이죠. 마지막 열 번째입니다. 기도는 무엇인가? 시작. 하나님의 뜻이요 명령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 같이 읽어봐요. 시작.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기도할 때 은혜 응답이 쏟아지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가 주기도문인데요. 그거 한번 쭉 읽어보시면 늘 아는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The, 어, On the Church of라고 하는 유명한 교회가 있는데요. 이 교회는요, 어, 잭 헤이포드라고 하는 목사님이 개척을 했습니다. 이 교회의 특징이 뭐냐면 목사님이 찬양을 잘해요. 그래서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라는 찬양을 만든 목사님이기도 합니다. 잭 헤이포드 목사님이 목회를 하는데 성도들이 제 기억에 한 백 명이 안 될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성전에서 기도를 하는데 시커먼 것이 왔다 갔다 하더랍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매일 성전에 나와서 시커먼 것이 만약 귀신이라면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근데 지금도 자기가 깜짝 놀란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성도가 백 명 미만의 작은 성도였는데 그 다음 주에 성도가 백칠십 명이 왔다라는 거예요. 아니 뭐 영적 전쟁하고 귀신 쫓아내는 거하고 성도들이 오는 거하고 연관이 있다 싶어가지고 계속해서 중보기도자를 뽑아가지고요. 그 미국의 스타일은요, 이 성전에서 좌석 있죠. 우리 앉아 계시는 좌석에 막 손을 얹고 기도를 한 거예요. 근데 그 교회가 결국에는 만 명이 넘는 대형 교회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악한 귀신과의 대적에서 승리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면 어떻게 하냐면 성도들이 전체가 일어나가지고요, 예배 드리기 전에 만약 동쪽이 저쪽이면 동쪽을 향해서 예수 이름으로 귀신 떠나갈지어다. 그 다음에 이제 남쪽이잖아요. 남쪽을 다 성도가 바라보고 또 귀신 축사하고요. 서쪽 바라보고 전체 뒤를 돌아가지고 북쪽을 바라보고 귀신 축사하고 그 다음에 예배를 시작합니다. 우리도 한번 해볼까요? <laughs> 사랑하는 성도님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존재들 있습니다. 그게 하는 게 무엇이냐면 죄를 줍니다. 우리를 끝까지 하나님과 멀어지게 합니다. 사탄의 공격이죠. 그런데 여기 재밌는 것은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도 역사하십니다. 하나님 뜻은 무엇인가? 저 여러분들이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기를 원하십니다. 어떻게 이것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기도할 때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하나님과 나갈 수 있는 다리입니다. 하나님과 나갈 수 있는 연결된 길입니다. 오늘도 이 기도의 축복을 놓치지 아니하시고 기도할 때 하늘 문이 열리고 축복이 쏟아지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도가 나라와 민족까지도 살릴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셔서 아까 말씀 읽었던 것처럼 네가 겸비하여 너를 낮추고 내게 아뢰면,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너의 모든 죄들을 사할 것이요 그 땅을 고치리라. 오늘 이 축복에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